이제 설계 내용에서 한번 보시죠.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지금 현재 우리 동네입니다. 굉장히 어렵죠. 지금 어떤 집들은 블록으로 되어 있어서 비가 오면 옆면까지 스며드는 이러한 집들이죠. 그리고 지금 이런 집들에서 생활을 하시면서 생활의 불편함은 또 말로 다 하실 수는 없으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이제 원, 형, 리, 정에 대한 얘기를 조금 나눠보고 하죠. 이것은 보통은 이건 주자 선생님이 이 글을 쓰면서 만들었던 얘기인데 도시 생애 주기와 한번 맞춰봤습니다. 자, 사람은 원이란 부모님으로부터 태어날 때입니다. 타고난 기질을 얘기하죠. 형이란 태어나서부터 배우고 자라나는 과정인데, 주자 선생님은 취업을 시작할 때, 사업을 시작할 때, 그리고 국가의 업무를 시작할 때, 결혼할 때, 이때까지를 형으로 보고 있더군요. 그리고 리는 이제 내가 사회에 봉사하고 열심히 생활을 하시다가 이제 매듭을 짓는 거죠. 이게 사람 똑같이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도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때 애초에 몇 분들이 모여서 태동을 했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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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모가 커져서 한때는 우리 동네에 재밌게 잘 살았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 이제 골목은 좁아지고 집은 노후화되고 이제 임대 전세도 안 나가고 생활은 불편해지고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다행히 국가에서는 도시미주거환경정비법이라는 법을 만들어서 재개발을 할 수 있도록 기회가 여러분들에게 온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시흥 어느 곳에서 설명회를 하다가 80이 넘으신 할머니가 한마디를 딱 하는데 결론이 딱 났어요. 같은 또래분들이 걱정을 해요. 야, 이 사업 진행하는데 힘들단다, 어디는 잘못됐단다 이런 얘기 하시니까 그 할머니가 한 말씀 하십니다. 야, 다른 소리 그만해. 큰 집 가지고 돈 안 돼. 새 집 지어야 돼. 결론 난 거예요. 그럼 이 재개발 정비 사업은 보통 소시민이 중산층으로 들어가는 직거리입니다. 우리 그걸 하자고, 우리 동네 잘 살아보자고 오늘이 설명드리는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우리 대상지는 지금 현재 여러분이 더 잘 아시다시피 망우산에 둘러싸여 있는 천혜 자연지역이죠. 또 구리 종합상권지와 매우 가깝습니다. 또 병원도 가까이 있고 도로도 아주 요충지에 위치를 하고 있죠.
근데 지금 현재 우리 동네는 땅이 현재는 네 단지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개로 되어 있는데 이 가운데를 공원으로 만들 생각이에요. 그러면 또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것은 문만 열면 순이 엄마 눈에 보이고 철수 아버지 눈에 보여서 좋았는데 이사 가면 다 흩어지시잖아 라고 얘기를 해요. 요즘 그런 아파트 없어요. 보신 것처럼 우리도 중앙에 약 2,400평 정도 되는 큰 중앙에 단지를 만들 생각이에요. 공원을 만들 생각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주변 이쪽으로는 상가를 또 구성을 해서 여러분들이 생활도 편리하고 단지 가치도 높이고 상가 가진 사람도 이득이 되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중심지로 들어가서 한 곳에 모여서 여러분들 언제든지 지금 동네에서 생활하는 것처럼 모여 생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갖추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번에 좀 전에 시장님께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조례가 300%까지 바뀌었어요. 그래서 3,500세대까지 가능합니다. 네, 이 부분에서 뒤에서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린 것은 결정사항은 아니에요. 이것은 계획 중이에요. 가장 이득이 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찾아본 거예요. 그리고 뒤에서 다음에 우리가 설계를 정식으로 들어가게 되면 또 여러분들에게 설문조사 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좀 바꿔갈 거예요. 그래서 이런 참고하시면 되겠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 단지가 하늘에서 본 내용입니다. 그러면 보시면 여기서 주안점이 녹색이죠. 우리는 16%가 되지 않는 건폐율을 이용한 집을 지으려고 해요. 무슨 뜻이냐면 100평의 땅 이외에 16평만 집을 올리고 84평은 공원으로 놔두겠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그만큼 쾌적하고 여러분들 운동하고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 훨씬 넓어져요. 이렇게 집을 지을 생각이고, 또 보시면 중앙에 이런 광장을 놓지만 그 외에도 군데군데 또 이런 놀이를 할 수 있는 작은 공간들을 각각 또 구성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둘레길을 중심으로 하고 이쪽 도로변 중심으로 해서는 또 상가를 계획을 해요. 그래서 통경축도 최대로 확보를 하고, 특히 더 중요한 것은 자, 건물이 앉혀 있는 것을 한번 보십시오. 이런 지도를 보실 때는 이 위쪽이 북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모든 지도를 볼 때는 위쪽이 북쪽입니다. 그럼 이쪽이 북쪽이면 이게 남쪽이겠죠. 그러면 우리는 방향이 전부 다 동남, 남서 방향에서 다 남쪽을 다 보고 있어요. 그러면 햇빛도 잘 들어오고 통경축도 좋다는 얘기예요. 그뿐만이 아니죠. 외부 계획에 관련해서도 지금 현재 계획 중인 내용으로는 커뮤니티 외부 공간을 또 준비를 많이 하고 있는데, 세련되고 다양한 형태의 커뮤니티 시설을 준비를 하고자 합니다. 또 디자인도 좋아야 되겠죠. 또 스카이 라운지도 이렇게 만들 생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편히 쉬시면서 운동도 하시는 이런 단지를 구성할 계획이죠. 또 그 외에도 단지 내에서 원스톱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할 것이고, 중앙광장에는 여러분들이 모여서 주민 연령대별로 성별로 모이고 싶은 그런 어울림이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할 그런 계획입니다. 또 그 외뿐만이 아니고 생활할 때도 카페 종류도 많이 준비를 해두고 또 운동시설도 좀 준비를 해드리고 학습권도 또 보장을 해드릴 겁니다. 또 이제 주민들께서 지금 계획은 아침밥 주는 것까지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근데 이런 내용들은 향후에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할 거예요. 우리 동네에서 꼭 필요한 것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라고 해서 이런 시설물들을 또 설치를 해가면서 우리는 단지를 구성할 계획이죠. 그래서 지금 스포츠 시설에 관련해서도 보시는 것처럼 각종 피트니스, 또 골프, 탁구, 수영장 이런 것도 고민을 하는데, 이런 모든 시설들을 다 갖추게 되면 비용이 많이 들어요. 그러면 단지는 좋아지겠지만 또 여러분들의 자금을 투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동네에서 꼭 필요한 것은 뭘까요? 라는 것을 여러분의 의견을 받아서 설치하겠다는 뜻입니다. 무작정 다 하는 것은 아니에요. 아파트 평형대죠. 평형대도 지금 현재 각각의 평형대를 준비를 했는데 우선은 확장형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보신 것처럼 지금 현재의 아파트 평형들처럼 베란다는 모두 확장형으로 정리를 하고, 그리고 또 이 주방을 훨씬 넓게 사용하기 위해서 다용도실이나 팬트리 이런 것들도 신경을 쓰고 있죠. 지금 59B 모양도 보시면 입구에서부터 또 여러분들에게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 이런 공간을 충분히 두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은 단독에서 생활을 하시다가 아파트로 들어가게 되시면 이제 수납장이 항상 문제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그런 수납장이 문제되지 않도록 현관 들어오는 곳의 수납장, 또 다용도실의 수납장, 드레스룸의 수납장, 이런 수납장들을 충분히 준비를 해서 작은 평형에서도 불편함이 없도록 준비를 해드립니다. 84A형입니다. 84B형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공간을 많이 두어서 여러분들이 생활하시는데 좀처럼 불편하지 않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84B형입니다.
102형이죠. 지금 현재 우리 단지에서는 현재 102평방미터를 가장 대형으로 준비를 했는데 이게 결정사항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또 한번 물을 거예요. 그것도 두 번 이상은 물어볼 겁니다. 선호 평형은 어떠하실까요? 한번 여쭐 겁니다. 그리고 그 의견을 모두 취합을 해서 설계에 반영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요즘 지어지는 아파트들이 이런 평이 주력 평형입니다. 이걸 보여드리고 지금 현재 우리 토지 대비했을 때 가장 수익이 되는 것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린 내용이죠. 그리고 스마트 시스템을 모두 갖추어서 요즘은 이런 게 다 준비되어 있죠. 홈 네트워크도 준비하고 커뮤니티 접촉도 하시고 그리고 또 이런 물에 대한 것들, 결로 현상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의 빠짐없이 강남 수준을 넘어서는 이런 아파트를 준비할 계획입니다. 이 내용이 우리 이제 조감도죠. 여러분들이 이미 많이 보내드렸죠. 근데 지금 우리가 내려다 보니 한강까지 내려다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요즘은 이 아파트를 건설을 하거나 도시계획을 수립할 때 첫 번째 이슈는 안전입니다. 그 안전 중에서 무엇으로부터 안전? 자연 환경으로부터 안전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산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로 제가 판단할 때, 이건 순전히 제 생각입니다만, 여러분들이 분양 처분을 할 당시가 되면 이 숲속에 들어있는 여러분들이 지은 이 아파트, 이건 대박나는 땅이에요. 지금 여지껏 숨겨져 있을 뿐입니다. 요즘은 녹지가 있는 아파트를 가장 선호합니다. 이게 야간에 있는 내용을 좀 포함을 해서 그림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정비구역 입안을 할 당시에도 한번 설문조사를 할 것이고 또 사업인가 받기 전에도 설문조사를 한번 할 겁니다. 그리고 착공 시에도 또 한번 설문조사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설문조사를 하는 것은 디자인도 좋고 또 생활도 편리하고 가격도 올라가는 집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리고 이 집은 여러분들이 짓는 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의견을 충분히 받아들여서 이 아파트 건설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용적률이 300%까지 상향되었던 것을 기준으로 해서 전에는 250%일 때 2753세대였죠. 그런데 이번에 조례 개정이 됨으로써 이게 말을 잘 안 듣네요. 이제 우리는 이제 300% 이하까지 집을 지을 수 있어서 3,500세대까지 집을 지을 수 있다는 설명을 드린 바 있죠. 예, 그래서 3,500세대까지 집을 지을 수 있는 가능 토지가 되었다. 그 점에 대해서 공문으로 보여드린 내용입니다.